안녕하세요. 두두두두 헬기티비입니다. 오늘은 신규 게임 사전 예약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팔라독 택틱스입니다. 이월 십팔일까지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Closed beta test라 사 일간만 게임을 할 수 있지만 정식 출시가 되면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미리 플레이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씨비티 참여 혜택이 정말 혜자스럽습니다. 아레나 리그전 십 회 플레이를 하면 갤럭시 버즈 프로 세 명, 일만원 구글 기프티카드 오십 명, 집중 테스트 참여자 갤럭시 버즈 프로 세 명, 설문조사 참여 시 오만원 구글 기프티카드 다섯 명, 일만원 구글 기프티카드 백 명에게 준다고 하니 팔라독 게임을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나 관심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런 혜자스러운 혜택까지 꼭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영상을 보시면 플레이 스타일이 어떤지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에스엘지 장르 삼국지 글로벌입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기적의 검을 제작한 사삼구구 코리아에서 런칭하는 게임입니다. 사전 예약 마지막 날인 오늘 이월 십오일 백만 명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 세 나라 간의 서버전도 있을 것 같으니 대한민국의 저력을 보여주시길 기원합니다. 이 게임의 장점으로는 게임 초반 오영법을 주는데요. 리세마라의 피로감을 덜어주는 무제한 다시 뽑기가 가능하다고 하니 리세마라의 시간 낭비와 피로감을 줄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공식 카페에 들어가시면 초반 가이드가 상세히 나와 있으니 한번 보시고 육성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라며 이것으로 이월 삼 주차 신규 게임인 글로벌 삼국지 팔라독의 오픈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규 게임 사전 예약 정보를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두두두두 헬기티비였습니다.